I'm a beautiful girl, 난 beautiful girl.
안 하는 능력, 안 하는 능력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화장 잘하시는 분, 나 화장을 좀 잘한다. 그죠. 거의 생얼을 못 알아볼 정도나 화장을 잘한다. 있으신가요? 전도사님이 화장을 좀 하려고, 네, 화장품을 아내한테 받아가지고 갖고 왔습니다. 물어보니까 화장 뭐 엄청 많이 바르더라고요. 저는 그냥 분칠하고 뭐 이렇게 하면 될 줄 알았는데 뭐 기초를 해야 된다고 해가지고 기초 크림 뭐 이걸 발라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한번 전사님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사님 왜 화장을 할까요? 그러게요. 저도 모르겠어요. 막 이렇게 많아요?
I'm a beautiful girl, 난 beautiful girl. 미모는 나의 무기. I'm a beautiful girl, 난 beautiful girl.
미모는 나의 무기니까요.
모두 다 날 사랑해.
거울이 안 보여요.
나는 beautiful girl.
진짜 이렇게 생각하겠죠. 전사님 왜 저러지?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분명히 있으리라고 예상합니다. 나도 내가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원래 이렇게 핀도 꽂아야 되는데 핀 안 갖고 왔네요. 자, 기초를 하고 그 다음 이게
I'm a beautiful girl, 난 beautiful girl.
파우더죠. 이걸 꾹꾹 눌러서 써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미모는 나의 무기. I'm a beautiful girl, 난 beautiful girl.
이렇게 됐나요?
모두 다 날 사랑해.
왜 안타까워요?
나는 beautiful girl.
사실 전사님 화장 처음 해봐요. 화장 잘하시는 분, 얘들아
I'm a beautiful girl, 난 beautiful girl. 미모는 나의 무기.
없나요? 화장 잘하시는?
I'm a beautiful girl, 난 beautiful girl.
이렇게 하면 됩니다. 됐나요? 발라졌나요?
모두 다 날 사랑해. 나는 beautiful girl. 나는 beautiful girl. 나는 beautiful girl.
그 다음에 뭘 바르냐면 이 눈썹을 진하게 하는 게 있더라고요.
나는 beautiful girl.
그래서 이것도 아내 조언을 받아서
I'm a beautiful girl, 난 beautiful girl. 미모는 나의 무기.
이거 맞죠?
I'm a beautiful girl, 난 beautiful girl. 모두 다 날 사랑해.
이건 뭐였지? 이거 뭐라 그랬는데?
나는 beautiful
뭐였지? 어떻게 여는 거지? 아, 이렇게 여는 거구나.
나는 beautiful girl.
이거는 한숨이 들리는데?
Beautiful girl.
이거는
나는 beautiful.
볼터치라고. 이거 뚜껑 안 열었구나.
Yeah.
이렇게 하라고 그러던데? 원래 3분 내에 끝내야 되는데 못 끝내네. 음악 한 번만 더 틀어주세요. <laughs> 창피하니까요. 그리고 요거는 뭐라 그랬는데 눈, 섀도우?
I'm a beautiful 난 beautiful girl.
눈 여기를 이렇게 칠하더라고요.
미모는 나의 무기. I'm a beautiful girl. 난 beautiful girl. 모두 다 날 사랑해.
예쁜 것 같아.
나는 beautiful girl.
<laughs> 여기 지금 카메라 보니까 어이씨. 그리고 하이라이트죠.
I'm a beautiful girl.
자,
난 beautiful girl. 미모는 나의 무기.
저 거울 한번 보고요.
I'm a beautiful girl.
괜찮.
난 beautiful girl. 모두 다 날 사랑해.
<laughs> 자,
나는 beautiful.
전사님이 한번 화장했습니다. 어떤가요? 그죠? 예쁘죠? 요 모습이 잘생겼다고 하는 굉장히 특이한 취향을 가진 친구들, 이런 사람 만나기를 바래요. 전사님을 이 모습을 보고 사자성어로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죠. 과유불급. 과유불급 뜻이 뭐냐면 이런 거예요. 정도가 지나치면 미치지 못한 것과 같은, 한마디로 안 하니만 못하다라는 거죠. 전사님이 이거 이렇게 카메라로 거울을 보면서 보니까 과한 것 같아요. 괜히 했다 싶기도 하고, 이거를 한 이유는 뭐냐면 이거 얘기하고 싶어서 한 거였어요. 이 문장. 오늘 설교 제목은 안 하는 능력이에요. 네, 요 상태로 여러분들 설교를 들어야 되고 <laughs> 이제 뒤에 찬양과 기도와 이런 시간을 가져야 되는데 조금만 참으시면 됩니다. 어차피 난 안 보이니까요. 하나님은요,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어마어마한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알고 계시나요? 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 만들었어요. 창조했어요. 무에서, 아무것도 없는 거에서 유로 바꿨어요.
그리고 모든 세계를 질서정연하게 자연스럽게 어떤 혼란 없이 잘 이끌어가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 하나님의 능력 이상의 능력을 가진 존재는 단 1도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막 믿음으로 뭐 하나요? 기도해요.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아니까, 하나님을 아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어떻게 들으세요. 그리고 어쩔 때는 막 이렇게 들어주지만 어쩔 때는 묵묵부답으로 일관하는 모습도 보게 됩니다. 그렇게 묵묵부답으로 일관하는 모습에 우리는 그럴 때마다 너무나도 지치고 힘들어요. 기도를 하는데 기도를 안 들어줘. 하나님 능력 있는데 그 능력 내가 기도하면서 할 수 있는데, 하나님의 능력을 내가 경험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걸 해줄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해주질 않아요. 전도사님은 사실 엄청 좋은 가정에서 태어나지 않았어요. 그렇게 엄청 좋은 가정에서 태어난 것처럼 이렇게 느껴지죠. 부티가 흐르니까. 막 처음에는 사실 좋았거든요. 처음에는 좋았는데 시간이 흐를수록 비참한 환경을 마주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었어요. 아버지와 어머니의 잦은 다툼과 그리고 아버지의 잦은 술주정에 하루하루가 피말리듯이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었어요. 그때마다 전도사님 어떻게 했냐면 이불 속에 들어가서 혹은 밤에 혼자 울면서 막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제발 이런 상황에서 벗어나게 해주세요. 하나님 왜 저를 이렇게 힘들게 하나요? 하나님 너무 힘들어요. 힘들지 않게 해주세요. 라고 하면서 막 이불 속에서 막 울면서 혼자 꺼이꺼이 하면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너무 어린 나이인데도 불구하고 너무 힘든 거예요. 여러분들의 나이보다 좀 더 어린 나이 때에도 그랬거든요. 너무 어린 나이인데 너무 힘드니까 내가 감당을 못하겠으니까 기도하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거라는 게 느껴지니까 하나님께 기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내 기도를 들어주지 않았어요. 내게 닥쳐온 환경과 내게 닥쳐온 고난은 그냥 그대로였어요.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은 막 병든 사람도 고치고 귀신도 내쫓고 물도 반으로 가르고 또 물 위에 걷기도 하고 심지어 죽은 사람도 살렸는데 왜 하나님은 내 기도는 안 들어주실까 싶었어요. 무능력해서일까? 어릴 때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이 무능력하거나 능력이 없거나 아니면 나를 사랑하지 않는 거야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르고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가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더욱더 커지면서 또 그 믿음이 견고해지면서 아, 왜 하나님이 가만히 있었는지에 대해서 알 수 있었어요.
오늘 왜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기도를 듣지 아니하고 어떤 능력을 보이지 아니하고 왜 하나님은 묵묵부답으로 가만히 계실까? 이런 코로나 상황, 하나님께서 예배 드리지 못하게 만드는 이런 모습 가운데 하나님은 왜 묵묵부답으로 그냥 가만히 계실까? 다음 주에 온라인 예배인데 다시 4단계로 됐는데, 다시가 아니죠. 4단계로 막 엄청나게 격상됐는데 왜 하나님은 이 코로나 없애주지 않고 왜 그냥 묵묵부답으로 있는가? 여러분들에게 고난이 막 닥쳐와서 여러분들이 막 기도하는데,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이 있어서 하나님 앞에 그 능력을 붙잡고 기도하는데 왜 하나님은 묵묵부답일까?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가만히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 한번 생각해 보셨나요? 그것은요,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능력보다 더 큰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러셨던 거예요. 어떻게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능력보다 더 큰 능력이 있나? 그 능력이 무엇일까? 쉽게 말하면 이거예요. 할 수 있는 것을 안 할 수 있는 능력이 큰 능력이었던 거예요. 이게 도대체 뭔 소리야? 이거를 굉장히 쉽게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정말 운전 잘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전도사님은 아버지한테 운전을 처음 배웠거든요. 운전 면허를 따고 아버지가 조수석에 앉았는데 운전할 때 아무 말도 안 하시는 거예요. 조수석에 탔는데 그냥 잡고 아무 말도 안 하시고 그냥 운전하는 거예요. 긴장했습니다. 한참을 운전 연습을 하다가 집 앞에 도착해서 시동을 끄니까 아버지가 딱 한마디 하셨어요. 근데 그 말이 아직도 기억에 남아요. 뭐였냐면, 차를 빨리 모는 사람보다 차를 잘 멈추는 사람이 운전을 잘하는 거야 라고 이야기해 주시더라고요. 빨리 운전할 수 있는 능력이 있지만 내가 이 속도를 더 오버해가지고 빨리 갈 수 있지만 법에 따라서 안전하게 달리는 것이 더 운전을 잘하는 거예요. 할 수 있는 것을 제어하는 능력이 더 큰 능력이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전도사님 뭐 이렇게 다이어트 조금씩 하는데 다이어트에서 많은 것을 많이 먹는 것보다 먹는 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참는 게 더 크고 힘든 능력이라는 것을 절절히 깨닫고 있습니다. 안 먹는 거죠. 꾹 참고. 살 빼야 되니까. 우리가 하나님 우리를 봤을 때 어떤 생각이 들 것 같냐면, 하나님이 우리가 죄 지을 때마다, 하나님이 우리가 교만할 때마다 하나님이 분명히 벌을 줄 수 있어요. 너 죄 지었어? 너 씨 지옥에 떨어져. 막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너 죄 지었어? 막 이렇게 시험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에게는 더 큰 능력이 있었는데 그게 뭐였냐면 그것을 안 할 수 있는 능력. 하나님의 사람을 만들 때 그 사람이 모든 것을 잘할 수 있도록 완벽하게 만들 수 있었어요. 죄를 짓지 않도록 완벽하게 만들 수 있었어요. 부족함이 없도록, 연약함이 없도록 완벽하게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할 수 있었어요. 그렇지만 그러한 능력보다 더 큰 능력이 있었는데 그게 뭐였냐면 그것을 안 할 수 있는 능력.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계획에 안 맞는다면 그것을 하지 않으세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더 큰 능력을 지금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보라는 거죠. 오늘 성경 본문에 누가 나오냐면 예수님이 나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지금 매달려 있었어요. 혹시 나오나요? 매달려 있었어요. 하나님이라고 불렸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이다. 그 하나님이라고 불렸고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할 구원자로 막 추앙받았고 객과 고아와 과부들 죄인들의 친구가 되셔서 늘 함께 해주겠다라고 약속해 주신 그 예수님이 지금 뭐하고 있냐면 십자가에 못 박혀서 매달려 있어요. 그것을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쳐다보죠. 쳐다보면서 이렇게 한마디씩 합니다. 야, 지가 뭔데 성전을 허물고 사흘 만에 짓는다고? 야, 지금 네 꼬라지 봐봐. 야, 네가 구원자라고? 지금 네 꼬라지를 봐. 자기 몸도 스스로 구원하지 못하는 무슨 그런 작자가 무슨 구원한답시고 나대고 지랄이야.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네가 우리 신이라는 걸 한번 보여봐. 네가 우리의 왕이고 우리의 구원자라면 지금 그 십자가에서 빨리 내려와봐 라고 비난하고 침뱉었어요. 그 자리에 십자가에 함께 매달려 있는 자들도 지나가는 사람들도 제사장과 서기관들도 모두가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모욕했어요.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예수님이. 내가 그 예수님의 자리에 있었다면 나는 어땠을까요? 내가 만약에 예수님이라면 나는 어떻게 했을까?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막 그런 소리를 막 모욕당하는 소리를 듣고 욕을 하고 내 얼굴에 침을 뱉어요. 기억나시나요? 전사님이 중학교 때 청소하는데 복도에 침 뱉고 간 그럴 것 같아요. 따라가서 막 엄청 팰 것 같습니다. 아마도 전사님은 그런 신의 하나님의 능력이 있으니까, 그 예수님이 하나님의 능력이 있으니까 전사님 만약에 그 예수님이라면 하늘에 있는 군대를 불러서 당장 이 사람들을 싹으로 불로 다 지져버렸을 거예요. 당장이라도 불벼락을 내려서 나를 모욕하고 욕하는 사람들에게 그 불벼락을 내렸을 거예요. 아니면 그들 혓바닥을 막 뽑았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 당장 나 자신이 야 봐봐 내가 하나님이야 라는 사실을 드러냈을 것 같아요. 저라면 야, 자 봐봐 내가 하나님이잖아. 내가 너희를 구원할 구원자잖아. 그런데 어떻게 감히 나한테 침을 뱉어 나한테 욕을 해? 그러면서 그들의 머리를 당장이라도 짓밟으면서 심판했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지금 어때요? 안 해요. 전도사님이 생각했었던 이런 막 엄청난 심판들 안 할 수 있는 능력을 보여주셨어요. 왜 예수님은 그냥 가만히 있었을까?
그것은 온 세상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큰 뜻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보여주는 것보다 조금 더 큰 뜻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 내가 여기서 저들을 다 멸할 수 있어. 그런데 참는다. 야, 그런데 내가 안 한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은 내가 죽고 온 세상을 살리는 것에 있기 때문에 나는 안 하고 참는다. 예수님 생각했어요. 묵묵히 아무것도 안 했었던 이유는 더 큰 하나님의 뜻이 있었고, 그리고 그 뜻을 이루기 위함이 있었어요. 우리도 어쩌면 이런 더 큰 믿음을 가져야 돼요. 안 하는 믿음. 죄를 지을 수 있지만 안 짓는 믿음. 원망할 수 있지만 원망하지 않는 믿음. 흔들릴 수 있지만 흔들리지 않는 믿음. 미워할 수 있지만 미워하지 않는 믿음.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살 수 있지만 하고 싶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믿음. 안 하시는 큰 능력을 경험하는 비법은 안 하는 큰 믿음이 있을 때 드러나요. 예수님의 지금 십자가에 묵묵히 계심으로 우리가 구원을 얻은 것처럼 내가 더 큰 믿음을 보여주면서 내가 더 큰 능력을 이 죄를 지을 수 있지만 참는 거, 내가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지만 하나님 뜻대로 하려고 하는 그런 믿음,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는 큰 능력 혹은 내가 원하는 하나님의 일하심이 보이지 않을 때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뭘 기억해야 되냐면 하나님은 지금 안 하시는 큰 능력으로 하여금 더 큰 능력을 보여주시려고 하는구나. 하나님은 지금 안 하시는 큰 능력으로 하여금 더 큰 계획을 나에게 보여주고 있으시구나. 하나님의 그 능력은 영원히 함께하는, 나와 함께하는 그 능력임을, 하나님의 그 능력은 내가 원하는 것을 해주는 것보다 묵묵히 있으심으로 더 큰 것들을 계획하고 있으심을, 여러분이 기도할 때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답답해할 때 하나님은 그 기도의 응답의 능력보다 더 큰 계획이 있으시고 더 큰 능력을 지금 보여주고 있으심을 여러분이 기대하고 기억하시길 소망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 안에서 이 안 하는 믿음으로 내가 무언가를 할 수 있지만 내 힘으로 안 하고 예수님의 능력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행하심을 내가 바라보는 그런 더 큰 믿음과 더 큰 능력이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찬양인데요. 우리가 하나님의 응답 혹은 하나님의 능력이 보이지 않을 때 가장 먼저 드는 감정은 이겁니다. 무섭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실 거예요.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내가 너를 지켜주고 있어. 보이지 않지? 그래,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어. 그런 여러분들의 삶을 얽매이고 여러분들 목을 얽매이고 여러분 눈을 가리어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것 같은 그런 상황 가운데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내가 너를 지켜줄게. 우리 그 마음으로 우리의 능력 되시는 예수님 앞에 하나님의 음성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함께 찬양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맘에 힘에 겨워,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 내 맘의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내 맘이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믿음으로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선포하며 나아갑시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 우리 입술로 고백합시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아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할 것은 내 마음에 두려움이 생길 때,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느껴질 때, 그때에도 나를 향한 더 큰 계획이 있음을 내가 그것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안 하시는 능력은 나에게 더 크고 선한 계획이 있으심을 드러내는 방법이오니, 하나님, 비록 지금은 답답하고 두렵고 힘에 부치지만 여전히 주님은 나의 산성이요, 나의 요새시요, 나의 소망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나의 힘 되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나의 마음을 다하여 이 믿음을 드러내고, 나도 또한 예수님과 같이 더 큰 믿음으로 참아내고 견뎌내고 이겨낼 수 있도록 하나님 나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나를 죽기까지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